안녕하세요. 오늘은 먼저 사과를 좀 드릴게요. 사과. <laughs> 사과를 좀 드리는데, 제가 십이월 일일 날 올린 영상에서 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차트를 하나 올려드리면서 어, 십이월이고 연말이라 재미로 제가 예측은 잘 안 하는데 예측을 해 볼게요 하면서 십이월 안에 전고점을 경신을 예상해 봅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전고점이 백삼십칠 점 구팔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요게 애플인데, 음, 요게 전고점이었죠. 드디어 어제, 어, 어제 뭐 하락 마감은 했지만 장중에, 장중에 백삼십팔 점 칠구, 백삼십칠 점 구팔을 경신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십이월 일일 날 재미삼아 예측했던 그런 내용이 현실화가 됐습니다. 그것도, 어, <laughs> 십이월 이십구일이죠. 미국 장 열린 시, 어, 날짜는, 어, 우리나라는 지금 십이월 삼십 날이지만 하여튼 저는, 어, 십이월 안에 경신한다고 예상했고 그대로 실현됐습니다. 여하튼 저는 요거 갖고 그냥 자화자찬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음. 이것도 실은, 어, 실력보다는 이 운이 좋았던 거예요. 네, 산타 랠리가 왔기 때문에, 그쵸? 제가 이 얘기했었죠. 감마 equals S plus R, 산타 랠리. 그래서 그거를 십이월 초에, 십일월 말인가요? 그때 예상을 했고, 어, 그대로 산타 랠리가 지금 계속 펼쳐지고 있고, 그리고 요게 실현이 됐습니다. 하여튼 자화자찬은 여기서 끝낼게요. <laughs> 왜냐면 실력보다 운이, 운이 따라줘서 이게 됐기 때문에, 아, 자화자찬도 딱 짧게 해야 돼요. 자, 다음 뉴스. 자, 보잉 관련 뉴스가 있는데, 보잉의 칠삼칠 맥스가 처음으로 운항을 했어요. 그게, 아, 뉴욕에서 마이애미 구간이에요, 이게. 음. 그래서 어제 뉴스. 그러니까, 어, 칠삼칠 맥스가 그 사고, 두 건의 큰 사고가 있었죠. 인명, 인명 피해가 크게 났던 그 이후에 더 이상 비행 못하게끔 통제해놨다가 이거를 이제 뭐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해서 오케이 받고 첫 플라이트를 해서 이게 뉴스가 됐는데, 그럼 보잉한테 좋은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보잉은 별로 신통치 않은 반응을 보였어요. 그렇죠? 이렇게 보면은 별로 오르지 않았어요.
그 왜 그럴까요? 그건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하여튼 칠삼칠 맥스가 일단 뉴욕에서 마이애미로 운항을 시작했다. 근데 이게 음, 자, 아메리칸 에어라인이 먼저 시작을 했어요. 자, 항공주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ticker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메리칸 에어라인이 십이월 이십구일에 시작을 했고, 그 다음 타자가 누구냐? 그 다음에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이 할 거예요. 언제냐? 내년, 내년 이월 십일일로 알고 있어요. 요때 얘네들이 시작하고, 그 다음에 또, 어, 누가 하냐면은 에이엘케이 하고 엘유브이. 자, 에이엘케이는 어디죠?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래스칸 에어라인이에요. 알래스카. 그리고 엘유브이, Love, 엘유브이는 Southwest Airline입니다. 자, 얘네들은 언제 하느냐? 어, 얘네들은 삼월 이십일일, 어, 이렇게 요때 요때 칠삼칠 맥스를 이제 띄운대요. 근데 이제 재밌는 그 통계가 있는데, 뉴욕에서 마이애미 가는, 어, 항공편 칠삼칠 맥스 항공편은 완전히, 어, 솔드 아웃, 꽉꽉 차서 내려가는데, 마이애미에서 뉴욕으로 올라오는 칠삼칠 맥스는 오십 퍼센트. <laughs> 그래서 아마 뉴욕이 워낙 춥기 때문에, 음, 추위를 피해서, 어, 플로리다 쪽으로 내려가는 수요가 많은가 봐요. 근데 이제 따뜻한 데서 뭐 뉴욕 이, 이 추운 지역으로 올라오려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겠죠. 하여튼 뭐 요런 통계가 있고, 그러면 왜 이제 보잉 주가가 안 움직였을까? 그 이미 이거는 시장에 선반영 됐어요. 선반영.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크게 반응이 없었고, 두 번째는 지금 칠, 예, 보잉이 칠삼칠 맥스기 재고가 많아요. 재고도 많고 항공사들도 그렇게 막 필요로 하지 않아요, 현재는. 그래서 재고도 많고, 이 재고를, 요게 중요한 건데요. 재고를 팔 때 요게 제값을 못 받을 거다. 제가 못 받아요. 왜냐면 이게 지금 계속 거의 일 년 이상 그냥 그대로 방치되고 있, 되고 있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값을 못, 못 받고 분명히, 어, 할인해서 이 항공사에 공급이 될 거다. 이런 걸 좀 감안하셔야 합니다. 자, 이런 걸 생각 못 하셨죠, 그쵸? 네. 그래서, 어, 보잉이 이렇게 별로 신통치 않은 모습을 보였고, 그러면 보잉은 언제 회복할 거냐, 이제 주가가. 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 예전 뭐 삼백사십구 불 요런, 어, 역사적 최고가, 뭐 요, 요런 거 오십이 주 최고가죠, 이거는. 음, 역사적 최고가는 거의 사백 불까지도 갔었어요.
이걸 생각하고 지금 들어가시는 거는 저는 아, 좀 더 생각해 보셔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여기서 주가라는 게 막 폭등할 수도 있고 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뭐 하락, 더 하락할 수 있고. 하지만 어, 지금 보잉한테는 여러 가지 좀 허들들이 있어요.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어, 스스로 due diligence를 잘 해보셔야 돼요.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어 보잉 그래 이때 이 정도에서 그래서 지금 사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계속 투자를 하시면요 거기서 거기에요. 어, 발전이 없습니다. 왜 이 주가가 안 움직였나? 어, 그러면 이게 움직이려면 뭐가 해소가 돼야 하느냐? 이런 걸 잘 찾아보고 그에 따라서 이제 판단을 잘 내리시면은 거기서 이제 스스로 어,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일 수 있고 그게 결국은 주가가 오르면서 더 좋은 어, 결과를 안겨다 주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는 스스로 좀 공부를 해보셔야 한다. 주식이라는 게 공부 없이 몇 번 해서 수익은 분명 얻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지속성을 계속 갖고 있어야지 그때그때 아, 나 이때 벌었으니까 됐어. 난 잘해. 이게 아니고 지속적인 어, 결과가 있어야 돼요. 제가 지금 주식을 삼십 년 넘게 했잖아요. 어, 삼십 년 넘게 이 주식시장에 있었어요. 저는 아이엠에프도 겪고 뭐 법, 아이, 뭐 저기 닷컴 버블도 겪고 다 겪어봤어요. 어, 금융위기도 겪-, 겪어보고. 근데 지금 아직도 이렇게 어, 있습니다. 스스로 어, 좀 공부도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막 책을 열심히 봐야 한다 그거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책은 제가 생각했을 때 도울 수 있는 한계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책을 혹시라도 보신다면 그냥 차라리 버핏의 철학을 어, 그 설명해주는 그런 책을 이제 보실 것을 저는 권해드려요. 무슨, 어, 뭐 미 증시가 뭐 어떻게 되고 뭐 valuation을 어떻게 보고 그 다음에 어, 어느 사이트 가면 이런, 이런 정보가 있고 이런 것들은 그냥 인터넷으로 자차 구구, 구글링 하시면 다 나오는 거고 책 필요 없어요. 책은 딱 그냥 한 권 정도만 보세요. 그 한 권을 보시겠다면 그냥 버핏의 어, 뭐 투자 철학 이런 거를 어, 이제 설명해주는 그런 책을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다른 것 보지 마세요. 어, 진짜. 어. 그 돈 있으면 그냥 맛있는 거 사 드세요. 그냥 버핏 관련된, 어, 버핏의 생각, 철학을 설명해주는 그런 책을 딱 한 권만 읽으세요. 그러면 땡이에요. 그 다음은 궁금한 거 있죠? 무조건 구글에서 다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에도 그런 거 잘 올려놓으신 분들 많으세요. 그 다음에 어, 요 뉴스예요. 인텔 뉴스가 있어요. 자, 인텔에 그 서드 포인트라는 헤지펀드가 있어요. 음, 이걸 뭐 잘 모르시는 분 대부분 다 모르세요. 근데 저는 이제 워낙 이런 걸 많이 읽으니까 이제 서드 포인트 잘 아는데, 이 댄 로브라는 친구거든요.
댄 로브가 지금 인텔에다가 어, 인텔에 어, 투자를 좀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letter를 보냈어요. 인텔을 막 비난하는 letter를 보냈어요. 니네 나쁜 놈들 하면서 어? 니네 왜 그렇게 했느냐 하면서. 그래서 이제 인텔이 주가가 이렇게 확 폭등했어요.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죠. 오 퍼센트 오르면은 많이 오른 거예요, 인텔이. 그쵸? 최저가가 지금 사십삼 불이니까 어 그러면 야, 이거 좀 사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오십이 주 최저 어, 시점 대비해서 별로 많이 오르지 않았잖아요. 한 십오 퍼센트 올랐나요? 십오 퍼센트 정도? 음, 계산이 안 되는데 그 정도 될 거예요. 십오 퍼센트. 하여튼 그러면 어, 이거 좀 싸니까 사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왜 저렴한지를 꼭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댄 로브가 어떤 letter를 보냈느냐? 그 letter의 내용은 이랬어요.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을 제가 밑줄 쳤는데 어, 자기는 이 인텔의 경영진이 그냥 그 회사의 가치가 fritter away the company's leading market position. 어, 마켓 리더로서 계속 잘 나가는 회사를 그냥 아무런 혁신 없이 이렇게 점점 망가지게끔 놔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 좀 짜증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시에 자기네들한테는 너무나 어, 관대한 그런 보너스 어, 돈을 줬다는 거예요. 자기 스, 자기네 스스로한테 그 경영진이 하는 것도 없이 돈을 엄청나게 받아갔다는 거예요. 그거를 어, 맹 비난했어요. 음, 맹 비난을 하면서 그러면서 자기는 어, 이 인텔에 있는 너무나 인재들의 loss, 어, 인재들이 빠져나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스럽다. 어, 인텔에 진짜 똑똑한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점점 없어지는 게 너무 안타깝다. 어, 그리고 이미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여기 demoralized, 어, 모랄 자체가 스스로 막 떨어지는 거예요. 아, 내가 아무리 여기 열심히 해봐도 이게 경영진이 지들은 아무것도 안 하면서 돈이나 어, 막 어, 타가, 타가고 막 짜증나잖아요. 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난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 위에서는 아무것도 혁신하려고 의지도 없고 어, 지들한테 보너스, 보너스만 막 받아가고 짜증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열심히 하려고 하다가 안 하게 돼요. 내가 뭐 해봐서 뭐 아무것도 안 되잖아. 그러면 에이 하고 그냥 출근하고 시간만 때우고 돈만 받아가고 그러지. 그렇게 되면요, 회사는 죽게 돼 있어요. 네. 점점 도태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인텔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면 should hire investment advisor. 자, 투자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어드바이저를 좀 고용해라. 어, 니들 맨날 그 위에서 경영진들 아무것도 하, 하지 않고 혁신도 안 하고 그냥 보너스만 타가고 있고 그러지 말고 그 보너스 타갈 돈으로 이런 사람들, 어, 투자 전문가를 고용해라. 그래서 그, 그 투자 전문가들 이야기를 들어봐라. 음, 인텔을 이 컴퍼니가 디자인하고 제조, manufacturing까지 다 해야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뭐 하나를 떼어내고 뭐 티에스엠씨 쪽으로 뭐 보내야 하는 건지 이런 걸 좀 곰곰이 고민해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어떤 단어를 좀 꺼냈냐면은 아주 critical한 concern이, concern이 있는데, 걱정이 있는데 아주 어, 심각한 걱정인데 이거는 국가적인 security 보안하고 연결이 된다. 왜냐하면은 어, 생산 제조를 외부에 의뢰를 하게 되면은 geopolitical unstable, 그러니까 좀 어, 부, 불안정한, 그러니까 뭐 정치적으로나 불안정한 그런 어, 지역에 생산을 맡겼다가는 생산 차질도 있을 수 있고 뭔가 뭐 사람들이 아 우리 데모할 거야 막 그러면서 하면 또 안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미국의 어, national security에 굉장히 큰 문제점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굉장히 강력하게 letter를 보냈어요. 근데 이제 투자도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제가 알기로는 어, one, one billion 정도 stake를 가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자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댄 로브라는 친구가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굉장히 어, 다혈질이에요. 그래서 막말을 막 하고 그래요. 뭔가 마음에 안 들면 엄청나게 비난을 해요. 그것도 공개적으로. 그래서 굉장히 옛날부터 악명이 높은 헤지펀드 어, 매니저예요. 댄 로브. 그래서 댄 로브가 한번 이렇게 뭔가 움직이면은 그 회사는 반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워낙 비난을 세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댄 로브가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 그리고 이 헤지펀드가 one billion어치를 투자했다는 거, 요런 게 큰 뉴스가 돼갖고 올랐습니다. 그러면 인텔이 이제 회복되는 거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판단 잘 해보세요. 지금 인텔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가 뭐예요? 혁신이 지금 없잖아요. 혁신이. 근데 인텔은 뭐예요? 이 성장하는 이 반도체 이쪽 어, 분야고 거기서는 혁신이 없으면요, 도태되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혁신이 없, 없기 때문에 아무리 뭐 데이터 센터에 지금 많이 들어가고 하는데 에이엠디가 지금 막 갉아먹고 있잖아요, 지금 데이터 센터 쪽. 그다음에 또 엔비디아도 있고 지금 엔비디아 경쟁사들이 이렇게 쟁쟁한 경쟁사들이 있는데 지금 인텔은 그동안 뭐, 뭐 한 거예요? 뭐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게 인텔이 fabless로 갈 수 있나? 그러면 제조를 티에스엠씨로 둘 수 있나? 그리고는 운영이 될 수 있나? 그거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어, 퀄컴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퀄컴도 어, 자기네 fabless예요. 그러니까 제조 공정이 없어요. 이거 다 외주 주잖아요. 퀄컴도. 얘들도 뭐 버티고 있지만은 인텔도 그런 모델로 갈 수 있나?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어요. 음, 이, 이, 이 얘기는 실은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얘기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건 얘기를 해볼게요. 엔비디아가 어, 오히려 엔비디아가 인텔을 인수해버릴 수도 있어요. 어, 그런 시나리오 왜 못 그려요? 그려볼 수 있죠. 그렇죠? 네. 하여튼 어, 인텔은 어, 지금 댄 로브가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좀 레터를 보내면서 약간 어, 이슈가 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